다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ibet와 Dalai Lama, Tibet 중앙정부에 대한 주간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Tibet의 정신적 지도자 Dalai Lama는 인도 모디 총리에게 총선 승리를 축하했습니다. Dalai Lama께서는 시킴과 아루나찰 프라데시 주 지사에게 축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Dalai Lama께서는 Tibet 청소년 연례 법회를 진행했습니다. Tibet에서 곰보기라는 여성이 자신의 동생 돌제 다시 부당 유죄 판결을 폭로했습니다. Dalai Lama는 나렌드라 모디 총리의 서신을 보내 총선 승리의 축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서신에서 Dalai Lama는 인도가 세계 최대의 민주주의 국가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있음을 보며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언급하며 Tibet 공동체가 평화와 자유 속에서 고대 문화유산을 보존할 수 있도록 도와준 인도 정부와 국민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Dalai Lama는 이어서 인도 국민의 희망과 기대를 충족시키는 데 있어 앞으로서의 도전에서 성공하기를 기원했습니다. 중앙 Tibet 행정부의 대통령 펜파 체링도 서신에서 모디 총리의 강력한 리더십에 국가의 발전에 대한 헌신에 대해 인도 국민이 신뢰하고 있음을 선거 승리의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대통령은 Tibet 국민에 대한 인도 정부와 국민의 오랜 지지와 따뜻한 환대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중앙정부와 주정부가 이 지원해준 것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인도 선거위원회는 6월 4일 총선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인도 국민당, 즉 BJP는 총 543석 중 240석을 차지하며 승리했으며 반면에 인도 국민회의는 99석을 확보했습니다. 6월 5일 인도 국민당은 만장일치로 나렌드라 모디의 3연임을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모디의 인도 국민당은 240석을 차지하여 543석의 하원에서 과반수를 차지하지 못했지만 인도 국민당이 이끄는 정치연합이 함께 총 293석을 확보하여 과반수를 차지했습니다. 야당인 인도 국민회의가 이끄는 정치연합이 234석을 차지하여 출구조사의 예측보다 높은 성과를 보였습니다.
Dalai Lama와 중앙 Tibet 행정부 대통령 펜파 체링은 시킴 주지사 프람싱 다망과 아루나찰 프라데시 주지사 페마 간두에게 각 주의 선거에서 승리한 것을 축하하는 소신을 보냈습니다. Dalai Lama와 대통령 펜파 체링은 주지사의 리더십에 대한 신뢰를 표하며 각 주에서 Tibet 난민 공동체의 복지와 번영을 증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6월 3일 Dalai Lama는 Tibet 청소년을 위한 이틀간의 연례 법회를 진행했습니다. Dalai Lama께서는 학생들이 네 가지 종류의 지혜인 큰 지혜, 깊은 지혜, 빠른 지혜, 명확한 지혜를 개발하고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을 배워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약 5,500명이 법회를 참석했으며 그중 Tibet 청년 1,181명, 57개국에서 온 1,800명의 외국인 외에도 많은 신도들이 참석했습니다. Dalai Lama의 사무실은 Dalai Lama의 무릎 치료를 위해 미국 방문 예정을 공개하였고 6월 20일 때부터 추가 공지까지 공개적인 면담이 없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최근에 등장한 비디오에서 Tibet 여성 곤보키는 2008년 중국 경찰에 의해 Tibet 망명사회에게 기부금을 제공한 혐의로 체포된 자신의 동생 돌지 다시의 사건에 대해 중국 인민검찰원이 돌지 다시의 재판을 부당하게 지연시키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베이징 인민검찰원의 편지를 들고 있는 곤보키는 이 편지를 7, 8년 전에 받았으며 돌지 다시의 사건이 3개월 내에 재판할 것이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8년이 지난 지금까지 그의 사건은 재심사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그녀는 라사의 Tibet 자치구 고등인민법원에 여러 차례 호소했지만 반복적인 폭행과 구금만 당했으며 아직까지 중국 법원에서 어떠한 판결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འདི རུ འདི 检察院 རེད ད། འདི རུ འདི རྩིས སྒོ རི ནས 检察院 གི ཁུ ཚོ འདི རྒྱལ ཁབ ཀྱི རྩ ཁྲིམས ནང ལྟར གི སོང ཟིག ད ལི ཟིག ཟླ བ་3 གི་ནང་ཐག་གཅོད་བྱས་ཟིག་ད། འདི་ལོ་འདི་མོ་མང་ཟིག་འགོར་སོང་ཟིག་ཧ་ནོ་གི་ཅིག་བལྟས་ར།
또한 2024년 5월 28일 녹화된 다른 비디오에서는 그녀의 발에 난 멍 자국을 보여주고 있으며 경찰이 폭행했다고 주장했습니다. 15년 이상 돌지 다시는 중국 감옥에 수감되어 있으며 그의 가족들은 고문과 구타로 인한 건강 상태에 대해 계속해서 우려를 표명해왔습니다.
수많은 공정한 재판과 사건 재검토 요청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감옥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그의 가족은 구치소 면담이 금지된 상태입니다. 돌지 타시는 2008년 7월 10일 Tibet 망명사회에 기부금을 제공한 혐의로 체포되어 2010년 5월 17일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